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오일 수요일 아침 긍정 확언 외친 지 백사십이 일째입니다. 오늘도 힘차게 외쳐보기 전에, 아, 지금 이제 건강 컨디션은 좀 많이 정말 회복이 됐고, 또 정신적인 그런 마음 상태도 좀 많이 이렇게 가라앉으면서 다시 또 일상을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어, 이런 것들이 정말 가장 크게 느끼는 게 역시 종교의 힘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 지금 잠깐만 이렇게 보이면은 저기, 예, 저거 우리가 또 십자가 형상을 보면서 저는 이렇게 기도도 이렇게 드리고 마음의 안정을 많이 좀 찾아가는 중입니다. 특히 그, 아, 그 세례를 주신 이 신부님도 참 그 어찌됐든 평생 가지 않겠습니까? 지금 저희 그 노대동 성당의 주임 신부님인 노성기 루포 우리 신부님께서는 어, 나주 성당으로 이동을 하시거든요. 그리고 어, 목포 산정동 성당의 윤형남 시몬 신부님께서 부임을 하시는데, 우리 그 노성기 신부님께서는 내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떠나십니다. 그래서 그 계속 교회랑 다르게, 어, 성당 같은 경우는 발령을 내고 부임을 받고 그러면은 그대로 움직이십니다. 그래서 봉사자의 마음으로 신부님도 오시면 하시죠. 그리고 신부님들 성향도 다 다르시고 그렇게 하는데, 어, 저희가, 저 같은 경우는 정말 이, 어, 교리 수업을 받으면서 우리 봉사해 주신 우리 전희정 클라라 우리 선생님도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또 저를 이렇게, 어, 성당으로 이끌어 주셨던 우리 마르타 자매님, 그리고 우리 프란치스코 우리 대부님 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그렇지만, 어, 또 특히 우리, 어, 우리에게 세례 성사를 해주신 우리 주인 신부님을 빼놓을 수가 없겠죠. 더군다나 주인 신부님 같은 경우는 또 지난번에 제가 그 교부학 사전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렇게 세계 교회사 여행이라고 요것도 또 번역을 하셨어요. 이게 일 권이랑 일 권 같은 경우는 고대 중세편, 이 권은 이제 근대 현대편, 네, 이렇게 있어가지고 요거 두 권을 제가 저도 또 구매를 했습니다. 다행히 또 번역자 버프를 받아서 이것도 아주 정말 너무나도 좋은 가격으로 해가지고 샀는데, 이거는 제가, 음, 지금 읽고 있는 죄와 벌, 이제 학원을 읽고 있으니까 죄와 벌을 읽고 나서부터는 또 하루에 삼십 분씩 한번 세계 교회사 여행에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참 역사에 대해서 쭉 나와 있으니까요.
어, 역사에 대해서 또 알게 되고, 음, 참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 이 모든 것들이 우리 또 지금 현재 성당을 다니면서 이루어지지 않았나. 그리고 성당을 다니지 않았다면 내가 어떤 종교, 정말 종교인으로서 그런 게 아니었다면 이번에도 더 많이 무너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정말 모든 것이 감사하고, 아, 아무튼 또 어찌됐든 오늘 내일, 내일 오전까지는 답을 준다고 했으니, 어, 내일까지 또 기다리면서 아무튼 오늘 하루도 착실히 제가 해야 될 할 일 하면서 그렇게 잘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참 종교는 한번 가져보면 정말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 나는 세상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삶을 산다. 둘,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셋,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넷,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하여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다섯, 내가 원하는 것 하루에 백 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여섯, 매일매일 영어 공부, 일본어 공부를 꾸준하게 했더니 삼 개국 능통자가 되었다. 일곱, 매일매일 삼십 분 독서 습관으로 인해 드디어 내 책이 발행되었다. 여덟, 매일매일 일만 걷기를 통하여 건강관리 꾸준하게 했다. 아홉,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입니다. 이루어졌다. 오늘도 화이팅!